화장실에는 귀신이 살았어.
네.
그 귀신 이름이 뭐냐면 손각시라는 귀신이야. 그 손각시가 뭐냐면 처녀 귀신을 말하는 거야. 화장실 귀신이 그러면 좋아하는 걸 해야 되잖아. 그래 안 그래?
그쵸.
그래야 재수가 있을 거 아니야. 가장 중요한 게 그 화장실 손각시가 가장 좋아하는 걸 해줘야 돼.
뭘까요?
<laughs> 화장실 손각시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선생님 잘 지내셨죠?
네. <laughs>
옛날에 그 현관 앞에 물건 놓으면 대박 난다.
응, 응, 응. 어, 했었지. 그렇지.
이 영상이 또 많은 분들이 또 조회를 해주셔가지고 사실 이번에는 화장실이거든요.
응. 응, 응. 응, 응.
화장실도 중요한 곳이잖아요.
그렇지.
이 화장실에는 어떠한 물건을 놓아야 될까요?
응. 음. 이 화장실에 대해서 내가 영상을 한번 화장실 귀신에 대해서 <laughs> 얘기한 적이 한번 있었어.
네.
근데 이 화장실이라는 건 굉장히 중요한 곳이야, 생각외로. 응. 우리가 옷을 한 벌을 새로 사도, 또 물건을 하나 이렇게 중고물품을 들여와도 화장실 안에다가 삼 일만 놔두면 모든 게 해결이 돼.
음, 네.
거기에 묻어온 나쁜 것들이 모두 다, 다 나간다.
네.
그래서 입을 수가 있어. 그래서 중고물품은 화장실. 그리고 옛날에 가게 아가씨들 있잖아. 없어.
네.
다니는 아가씨들. 밥 없어. 그런 아가씨들이 초이스가 안 돼요 선생님 하고 막 나한테 막 이렇게 난리를 칠 때가 있어. 어떻게 된 거죠? 나 초이스가 안 돼요 이래요. 그러면 야, 너 옷 사 입었냐? 그래 내가 <laughs> 그러면은 옷 샀어요. 너 그 옷 입고 들어갔지? 그러면 네 그래요. <laughs> 내가 야, 화장실 들어가서 세 바퀴 돌고 나와. 내가 이래.
어,
<laughs> 화장실 들어가서 가게 화장실 들어가서 세 바퀴 돌고 나오면 벤치 안 맞아. 내가 그러거든.
음,
음, 그러니까 애들이 이제 화장실 들어가고 이제 세 바퀴 돌고 그렇게 나와갖고 이제 초이스가 되는 거야. <laughs> 그 정도로 화장실이 참 중요한 곳이야.
음, 네.
그러니까 왜 그러냐면 우리나라는 옛부터 화장실이 이렇게 멀리 떨어져 있었잖아.
네.
멀리 떨어져 있어 갈 때 무서워했잖아. <laughs> 어린아이들부터 이렇게. 어? 화장실하고 집하고는 이렇게 멀리 있는 게 좋다 그래갖고 항상 멀리 있었잖아. 가까이 안 두고. 근데 옛날부터 화장실에는 귀신이 살았어.
네.
그 귀신 이름이 뭐냐면 손각시라는 귀신이야. 그 손각시가 뭐냐면 처녀 귀신을 말하는 거야. 시집을 못 가고 혼기가 꽉 찬 처녀가 결혼을 못하고 자살해서 죽었든 억울하게 죽었든 해서 그 혼기가 화장실 귀신으로 나온다 그래. 그래서 그걸 손각시라고 그래.
음,
그리고 손각시는 질투심이 많고 성질도 괴팍하고 아주 사람을 놀래키기도 잘하고, 그래서 화장실에서 넘어지거나 화장실에서 놀래면 그대로 놀래거나 쓰러지면 못 일어난다는 그런 옛날 말이 실제로 있어. 응. 화장실에서는 함부로 행동해서도 안 된다 그래. 그래서 그래서 풍수에서도 화장실은 하고 주방하고 마주보면 안 된대잖아.
맞아요.
화장실은 첩이고 주방은 본처란 말이야. 그래서 첩하고 본처하고 맞붙는 거라.
<laughs> 그래서 그렇게 인테리어 상으로도 이렇게 두 개 붙여놓지를 않거든. 옛날엔 그랬어. 근데 지금은 마음대로 그냥 설계해갖고 하잖아. 근데 옛날에는 절대 안 붙여놨거든. 그래서 원래 화장실이 굉장히 중요한 곳이야. 근데 이제 화장실 귀신이 그러면 좋아하는 걸 해야 되잖아. 그래 안 그래?
그쵸.
그래야 재수가 있을 거 아니야. 가장 중요한 게 그 화장실 손각시가 가장 좋아하는 걸 해줘야 돼.
뭘까요?
<laughs> 화장실 손각시는 향기를 좋아해.
향기.
음, 왜냐면 귀신들은 뭐해?
아,
코로, 음식도 코로 먹고 뭐든지 향기를 맡는단 말이야. 그걸로 즐긴단 말이야. 어, 제사상도 역시 코로 흡입을 해서 어, 흠향이라고 그러잖아 우리가. 그래서 화장실 귀신 역시도 똑같이 코로 이렇게 향기를 맡아서 그 즐거움을 느낀다는 거지. 그래서 화장실은 향기로운 아로마나 꽃향기, 그런 과일 향기 될 수 있는 한 아주 막 시큼하고 이런 건 안 돼. 그리고 약간 좀 이렇게 너무 강해서 스프레이, 머리 헤어 스프레이 같은 <laughs> 그런 향은 안 돼. 알았지? 그런 향은 안 되고 될 수 있는 달콤하고 그리고 아주 고급스럽고 꽃향기 위주의 그런, 아니면 아로마 위주, 아니면 과일향 달달한 그런 향기에 어, 디퓨저나 그런 거를 항상 설치를 해놓으면 굉장히 좋아. 어, 그 다음에 조명.
어,
조명은 너무 밝아도 싫어해. 어, 항상 숨어있는 격이기 때문에 손각시는 탁 숨어있다 나타나, 문 뒤에 숨어있다거나 이런 식으로. 그렇기 때문에 손각시는 환한 걸 싫어해. 은은한 빛 있잖아.
네.
은은한, 우리가 백열등이 있고 왜 그 은은한 불빛 나는 그 전구가 있잖아.
맞아요.
그런 빛으로 적당한 불빛이 딱 좋고, 다음에 예쁜 디퓨저를 놔도 반짝반짝반짝 보석이 붙어 있다거나, 우리가 양치컵 있지, 그런 거에 금태, 이렇게 금색 테두리가 둘러있고 막 도자기 또는 플라스틱이어도 아주 아기자기하고 예쁜 게 있어. 그런 물컵, 양치컵을 놔도 화장실 귀신이 굉장히 좋아해. 어, 그래서 어 네가 이거 나 사줬어?
어,
오히려 화장실 귀신이 어 네가 이거 나 나를 위해서 해놨어? 이렇게 착각하게 만들으라는 거지. 그러면 내가 뭐 도와줄까? 너 고민이 뭔데? 이렇게 나올 수가 있어. 그럼 내가 하나는 들어줄게. 이렇게 나올 수가 있어. 걔는 이제 막말로 어리니까 열일곱 살인지 열여덟 살인지 스무 살인지 적어도 스무 살에서 스물한 살 안쪽의 나이란 말이야. 음. 옛날에는 다 그때 결혼했으니까 최고 늦게 결혼해봤자 그때니까. 그 옛날에는. 손각시가 그 나이 또래기 때문에 그 나이 또래가 가장 좋아하는 게 일단은 화장실 안에서 최대한 인간과 손각시가 같이 공유하면서 즐겁게 볼 수 있는 게 그거라는 거지.
좋습니다.
여러분, 화장실에서 손각시가 지켜보고 있으니까, 응? 과격한 행동은 하시면 안 돼요. 문을 쾅 닫는다든가 휴대폰을 던진다든가 열받았다고 어, 화장지를 집어 던진다든가 그런 행동은 삼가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동토왕래장군TV.